아니 시간 있잖아요. 시간.
시간이 없어요 이제.
시간 있어요.
회의가 2시에서 3시인데.
2시, 2시.
저걸
야, 그리고 저기 저 plan B가 있대. 그러니까 이거 안 가도 돼.
없어요.
진짜로 plan B가 있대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유, 죄송합니다. 좀 사진 찍으려고 이러시는 것 같은데.
자,
그만하시죠.
일단 이거 아니 다칠 수밖에 없죠.
일단 해라니까.
야야야.
왜 이렇게 이래? 그만 그만 그만.
plan B가 있다고.
감독님 나오.
그만하라고.
아 의원님, 의원님.
야, 우리 입장 있잖아.
아 의원님 잠깐 나오세요.
우리도 입장 있잖아요.
아 의원님 의원님만 나오세요 제발.
아니, 아니, 아니.
아 이렇게 몸으로 하지 마 의원님 진짜 여자 의원님이 이렇게 하시면 안 돼.
일단 해.
아니, 무슨 소리, 여자 남자가 어딨어요, 이런데.
아 그러니까
됐어요, 됐어요. 아니, 나는 성추행 얘기 안 할 테니까 마음대로 하세요.
아니 그래.
나는 뭐, 이 성추행 얘기 안 하니까 마음대로 하세요.
아니. 아, 나오세요.
의원님 죄송해요, 의원님. 아유, 네.
우리가 그저께 나갈 때. 에이.
아유.
그러지 마세요.
아니.
우리 하루 그거 맞네. 왕 사람들 수도 없이 갔다.
4시간 넘게 밀지마, 밀지마. 한국당 의원님들이 오셔서 밖으로 못 나가게 하고 있습니다.